안녕하십니까, 전재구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같이 조주기능사 자격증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제가 필기시험 그리고 실기시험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이 조주기능사와 유사한 이름의 자격증이 주조기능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시험 접수를 잘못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시고 먼저 필기시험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조주기능사 필기시험은 일단 문제은행식 출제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에서 모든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풀이만 열심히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길면 일주일, 짧으면 3일 정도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셔도 충분히 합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016년 마지막 시험부터 CBT, 즉 컴퓨터 베이스 시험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일 바로 합격, 불합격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필기에 합격을 하셔야 실기시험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것이 우선이 되겠습니다. 먼저 필기시험 과목을 보시면 조주기능사 필기시험은 이렇게 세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양주학 개론, 주장관리개론, 기초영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양주학 개론에서 30문제, 주장관리개론에서 20문제, 기초영어에서 10문제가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문제가 출제되는 양주학 개론, 가장 많은 시간을 쓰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주기능사 필기시험은 60점 이상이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36문제 이상만 맞추시면 합격을 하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 먼저 첫 번째 양주학 개론은 말 그대로 각각의 음료에 대한 그런 걸 묻는 문제입니다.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부하시기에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이 조주기능사 시험은 기능사 시험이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그런 내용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되겠고, 특히 주류의 원료라든지 제조 방법 같은 아주 기본적인 사항들, 그리고 분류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목인 이 주장관리 개론. 주장관리 개론은 말 그대로 주장, 즉 바를 관리하는 요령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주장을 관리하는 데 사용되는 각종 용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용어를 좀 암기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과목인 기초영어. 기초영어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초중학교 때 배우셨던 아주 기본적인 주문을 받는 내용들 또는 기본적인 숙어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그리고 또 주류에 관련된 그런 문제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주기능사 시험을 위해서 영어를 다시 공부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기출문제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만 충실히 풀어보셔도 충분히 다 맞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실기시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실기시험은 가장 중요한 것이 시험 접수입니다. 이 실기시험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 접수 첫날 9시에 여러분들이 접수를 하지 않으면 접수하기 어렵다는 거, 여러분이 원하는 시험장에서 시험을 못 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접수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실기시험은 40가지, 공개되어 있는 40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레시피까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40문제 중에서 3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푸는 시간은 7분입니다. 그래서 7분 동안에 주어진 3문제를 여러분이 푸는 시험인데, 이 3문제는 그냥 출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 보통 난이도 상중하 한 문제씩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갈 때 그 같은 조 원 중에 한 명이 문제를 뽑게 되고 그 해당하는 문제를 나중에 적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 시작 전에 재료를 체크하는 2분을 줍니다. 즉 7분이라는 시험 시간 전에 2분이라는 시간을 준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재료의 위치를 잘 파악하고 계시다가 문제가 주어지고 시작이 되었을 때 재빨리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감점 요인입니다. 실기시험의 감점 요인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시험 시작을 하면 반드시 손을 씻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실 때는 긴 머리는 반드시 묶으시고 손을 깨끗하게 하신 상태에서, 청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술병의 라벨은 반드시 앞으로 보이도록, 심사위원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량을 할 때는 지거나 바스푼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됩니다. 술병을 그대로 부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글라스의 림, 얼음, 가니쉬는 손으로 만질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니쉬를 하실 때도 잘라서 레몬 슬라이스면 레몬 슬라이스를 잘라서 준비되어 있는 집게를 사용해서 잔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오작과 미완성입니다. 실기시험에 떨어지는 대부분은 오작과 미완성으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7분 안에 하나라도 완성을 못하면 미완성 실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완벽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7분 동안에 반드시 세 문제를 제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문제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의 주재료, 조주법, 글라스, 장식, 칵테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재료, 기법, 글라스, 장식 하나 정도 틀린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감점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 이상 틀릴 경우는 미완성, 실격이, 오작 실격입니다. 네, 오작 실격이 된다는 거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실기시험 준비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레시피를 외우는 것. 두 번째는 술병 찾기입니다. 보통 술병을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서 미완성으로 실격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술병 찾는 연습을 열심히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 조주기능사 시험과 기타 칵테일에 관한 정보는 네이버에서 가장 큰 칵테일 커뮤니티인 칵테일과 꿈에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